구독? 좋아요?
비아그라, 트럼프, 3대 진미. 에? 캐리어, 트럼프, 비아그라. 왜? 왜? 왜?
아, 나 집에 갈래.
3대 진미. 잘 기억 잘하고 있어.
나 집에 갈래. 나 처음에 잘못 말한 줄 알았어.
아니, 정확히 말한 건데.
잘못 말한.
캐리어, 비아그라, 트럼프 맞는데?
어휘 우리는 푸아그라야.
알고 있어. 농담이지. 내가 모를 것 같아. 푸아그라, 캐비어, 트러플, <laughs> 트러플. 알고 있지. 화면에 80%가 네 얼굴로.
이렇게?
혼내주네.
너랑 같이 나오면 되잖아, 이렇게 해서.
이렇게 해서. 아, 일로 여기.
나는데 그 정도 할 수 있지.
내가 뭐가 돼? 어제 밤새 게임하고.
아, 너 밤새 게임했어?
철권했어.
방송 끄고?
응.
아, 그래?
고딩, 아지 쇼미더머니도 보고 엔터더 건전도 좀 하고.
난 바로 잤는데 방송 끄고.
그래서 아침에서 딱 한 시간 자고 택시에서 한 시간 자고 왔어.
미안합니다.
오로라 공주 개띵짝임 리얼로다가.
미안해하실 거 없는데.
맞아, 뭐 미안할 건 없잖아. 그냥 뭐 헷갈릴 수도 있는데 뭐 미안할 건 없잖아.
사과하고 싶습니다. 짬뽕이라도 함께 하면서. 시간 있으신가요?
아니, 짬뽕 말고 그 순댓국밥 먹자고요.
짬뽕 꼭 차돌박이로 먹어라. 순댓국밥?
아, 짬뽕 먹을 바에는 돼지국밥 먹자고요.
아무튼 먹겠다는 소리.
아니, 뭔 소리야. 그냥 먹자고 하시니까.
국밥은 부산이지. 부산은 G스타. G스타는 11월.
미쳤다. 아니야, 그런 거 아니에요. 아니, 왜? 짠할까?
아, 짠.
짠. 이거는 이렇게 해서 조금씩 뭉쳐놓을 테니까 드세요. 아, 너무 큰가?
나 큰 거 좋아해.
어? 언니도?
너도? 앞으로도 지지해주세요.
아, 네, 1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.
제가 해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족발! 전화 안 끊고 말했다. 전화 안 끊고 말했다. 아, 잠깐. 세상에. 일단 수류탄부터 저는 아니 RPG부터 쏠게요. 아, 창피해서 아무 말도 못하겠다. 아, 창피해서 아무 말도 못하겠다. 아니, 저 진짜 개 긴장해가지고. 바로 밑에 있는데? 내 밑에? 아, 그러네. 어, 말짝짝짝짝짝짝! 깜짝. 엉덩이 맴매! 죽어라, 임마. 깜짝 놀랐네, 진짜. 아니, 경고도 안 하고 오잖아. 아, 뭐해. 유튜브 구독 기다려요. 구독 해주세요. <laughs>